그게 무슨 소리야? 아까키가말도 작가였거든 아까키 권한으로는 그날 경호수사 전권은 나한테 있어 넌 그냥 네할 일이나 똑바로 해 지금 너무너무 네가 죽였구나 고걸리 서전 그날 내가 아주 많은 걸받거든 그러니까 넌입좀 다물고 가만히 좀 있어 그럼 이제 알겠네 내가 말듣자 잠깐 입닥넌 인터플 태웠지 후회와 미련까지 다 버렸어 신념도 열망도 없이 버린 이 체제의 일부 체제의 일부로 살아남은 괴물 그네 그래, 우린 괴물이야 살아남기 위해 아무렇지 않게 사람을 舍不得。 이제부터 네가 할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. 아까키는 기념식 날 차례를 기만한 줄 처형당할 거야. 나는 다 잊었으니까. 老多本地人。Oh,